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수능 기출 문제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 수능 기출 문제. 자, 빈칸 문제 아, 삼십일 번 첫 번째였던 그, 어, 삼십일 번 하려고 하는데 난이도가 네 번째 사 등이었습니다. 오답률이 육십 점 팔 퍼센트였는데 자, 요 문제를 우리가 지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보기 전에 아, 단어 좀 잠깐 여러분들 좀 보시기 바랍니다. 단어. 자, 단어. 어, 정지해 놓고 좀 보시면 좋겠어요. 정지. 자, 그냥 어, 지금 제가 잠깐 좀 어, 설명하면서 볼게요. 자, paradox 하면 원래 요 x까지 하면 명사죠. 그죠? 여기 명사. 그래서 이제 이 para라는 거는 좀 어렵지만 이 para라는 게 이제 contrary, 반대에라는 뜻을 가져요. 반대에, 반대에, 반대, ry. 그 다음에 이 dox는 의견, opinion, 의견을 나타냅니다. 의견을. 그래서 의견과 반대되는, 그래서 역설적인, 모순되는 형용사 알이 붙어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account, 설명, 말 뭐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consult 하면 우리 이제 컨설턴트 하면은 상담가잖아. 그죠? 문의하다. 문의한다니 가서 뭔가 물어보고 얘기한다는 거죠. 자, 커버란 단어, 아, 이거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이 커버가 명사가 또 coverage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 뭐, 그 기사 같은 거 취재하다, 취재, 그 다음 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뭐 보험 같은 거 있죠. 보상, 보상. 그 다음에 어, 뭐, 보도, 어, 보도, 보도, 보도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이런 것의 범위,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coverage가 취재 범위, 아, 취재도 되고, 취재 범위, 보상 범위, 보험 같은 거 할 때 보도 범위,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이 커버가 당연히 덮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루다. 아, 내가 다 커버할게. 책임지다. 뭐 이런 거, 그죠? 그 다음 거리가, 그죠? 거리가, 범위가 어디까지 미치다, 어디까지 가다, 뭐 이렇게 사용됩니다. 여기서 이제 취재하다가 됐고요. con은 함께고 tempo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같대. 그러니까 동시대의 혹은 현대의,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이따가 좀 설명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그 sought after를 갖다가 뭐 원하는 수요가 있는 이렇게 했는데 이걸 이렇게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 discipline 이렇게 나오는데 discipline 이게 원래는 우리는 뭐로 알고 있습니까? 뭐 규율, 그죠? 규율 혹은 뭐 훈련 뭐 이렇게 훈련, 그죠? 그래서 뭐 self disciplined 이렇게 하면 뭐 자기 절제력이 있는 뭐 이 정도도 사용되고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분야, 분야, 학문의 분야, 분야, 부문 이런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Standing 지위가 있고요. 자, correspond 했는데 respond는 응답하다, 대답하다라는 뜻 아닙니까? co가 뭡니까? 함께라는 뜻입니다. 함께 반응한대. 그래서 상응하다, 뭐에 일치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클리셰, 클리셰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상투적인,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계속 늘 항상 사람들이 쓰는 표현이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불어에서 나온 표현이죠. 그 다음에 dismissal 하면 자, 발음 기호가 별, 어, 발음 철자가 별로 어, 발음도 안 좋죠. 여러분 trans, trans, transmit 하면 뭐죠? transmit, 어, mit, 엠 아이 티, transmit 하면 뭐 방출하다, 그죠? 전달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trans 가로질러 mit, 엠아이티가 뭡니까? send거든요. send. 자, 이 dis가 away 멀리라는 뜻이고요. 엠아이에스가 이거와 mit처럼 엠아이티처럼 보내다는 뜻이에요. 저 멀리 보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dismiss라는 단어가 dismiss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요게 뭐 해고하다, 해고하다, 어, 뭐 무시하다, 그죠? 해산시키다, 해방시키다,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dismiss가 중요한 단어입니다. reluctant 꺼리다, 어, 명사형이네요. reluctance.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음, discharge가 나오는데 discharge가 나오는데 dis는 역시 멀리란 뜻이고요. away, charge, charge가 여러분 어원이 마차예요. 이거 되게 많이 중요합니다. charge가. 자, charge의 뜻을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차면요, 어, 마차에 짐을 뭐 하겠어요? 짐을 싣겠죠. 짐을 싣다, 그죠? 짐을 싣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떤 사람에게 의무, 부담 같은 걸 지워, 알겠죠? 그게 부과하다, 어떤 부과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알겠죠? 부과하다. 그리고 여러분 충전기에 어, 어, 휴대폰에 어, 전기를 충전시키죠. 전기를 시- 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충전하다라는 의미가 또 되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짐을 다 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마차는 달려가다, 쇄도하다, 달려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달려가다, 달려가다, 쇄도하다. 쇄도라고 하죠. 그죠? 여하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dis가 붙었어요. 그래서 뭐야? 짐을 실은 걸 다시 내린단 말이야. 짐을, 짐을 내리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짐을 내린다. 알겠죠? 그래서 여긴 이행하다 했는데 짐을 내린다는 얘기 뭡니까? 짐을 내린다는 얘기는 뭔가 일을 또 시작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discharge, 어, 요것도 어, 어, 여기서 이제 이행하다는 의미로 나왔고요. rumination, 자, 생각, 반추. 여러분 반추 요건 제가 적어 놓은 건데 반추가 뭐냐면 원래 에, 반추하다니 chew, 씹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the cud 하면 요거까지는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cud란 단어는 소가 여물을 먹었어. 그래서 뱃속을 잘 다 씹지 않고 집어 넣어놨어. 알겠죠? 집어 넣어놨다가 나중에 그걸 다시 꺼내서 씹죠. 그걸 cud라고 해요. 알겠죠? 씹어서 넣었던 거 알겠죠? 그것을 다시 씹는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되돌아보고 생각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반추한다는 것이 어, 소가 여물을 다시 씹어 먹는다는 뜻이란 말이야. 원래 알겠죠? lucrative. 자, 돈을 많이 버는 수익성이 있는 이런 데. lucro가 원래 어, 어원으로 gain 정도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판 잠깐 지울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자, 이것도 시간이 길어지겠네요. 자, 여러분 여기 센서가 있는데요. 요 두 단어를 제가 적어놨는데 C고 S입니다. 근데 이 두 단어는 발음이 같아요. 우리 어, 센서기, 센서기 있지? 그럼 감지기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열하다 하면 게 센서고요. 근데 요, 요, 요 센서 감지기에는 사전에는 동사가 없어요. 동사가. 그런데 지금 ed를 붙여놨다는 얘기 뭐야? 얘를 동사 취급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명사를 막 동사로 막 취급할 수 있어요. 알겠죠? 아, 얘를 이런 의미의 동사로 바꾸나. 그 다음 admire는 뭐 존경하다, 감탄하는 뜻이고요. 챌린지가 여러분 도전이라는 명사만 알고 있, 있으면 안 됩니다. 얘가 동사로 말이죠. ed 있었다는 얘기는 동사란 말이야. 동사로 어떤 뜻이 있죠? 이게 이게 당연히 도전하다가 있죠. 도전하다. 근데 이거보다 더 수능에서 많이 사용되는 건 뭐냐면 도전하다 말고 이의 제기하다. 이의 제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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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제기한다는 얘기 뭐 의심한다는 얘기입니다. 의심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됩니다. 훨씬 더 알겠죠? 챌린지. 그리고 또 이것 자체로도 이거 자체 과거분사로 요게 장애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요거 자체로 알겠죠? 음? 자, 어렵게 됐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어, 패러독스, 패러독스, 아, 아까 얘기했구나. 패러독스는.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빈칸 문제를 풀어볼 텐데, 빈칸 문제를 푸는 방법은, 자, 리딩 스킬 잠깐 봐보면, 어, 음, 어디 갔냐? 음, 이백육십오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이백육십오 페이지 이동. 자, 빈칸은 어디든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면서 빈칸 지문에 에, 있는 지문에서 빈칸이 있는 지문에서 소재를 찾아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지를 결코 보지 마라. 주관식으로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 일, 이, 삼 이렇게 나눠지면 파트 일 읽고서 소재를 연결한 거를 잘 찾아서 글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 건지 씹어 먹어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그 이유 보면서 역접 이런 걸 보면서 비교, 대조 뭐 이런 거 다 찾아보고, 그래서 마지막 문장으로 요지를 확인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 자, 요지를 다 확인한 다음에 소재만으로 정답을 찾을 가능성이 많고요. 그 다음에 소거법, 소거법을 사용해봐라. 자, 네 생각 말고 교훈적이고 딱 들어맞는 것을 선택지에 골라야 한다. 그죠? 고난도 문제도 쉬운 문장으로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다. 그 다음 마마프, 빈칸 문장에서 마마프를 적용한다. 자, 이 문제가, 이 삼십일 번 문제가, 어, 그 난이도가 또 높았다는 이유가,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빈칸에, 어, 빈칸 문장이 있는데 앞에 마이너스 개념이 있었거든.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플러스 개념을 찾아야 되는 이런 마마프 개념이 적용된 거가 첫 번째 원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유는 이제 제가 어, 지문을 보면서 설명할게요. 자, 마마프에 대해서 잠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자, 마마프, 자, 어디냐? 아, 이백오십팔 페이지군요. 이백오십팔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자, 글에 글의 내용이 요지가 마이너스 개념이야. 삼쾌는 멋지지 않다라는 개념으로 글의 요지가 잡혔다. 이럴 때에, 이럴 때, 이럴 때에. 자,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 아, 삼쾌가 멋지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나도 의견을 동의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사실을 동격의 명접 때 그들이 어, 잘 어울린다라는 사실을. 그러니까 삼쾌가 왕따 당하지 않고 잘 지내. 이건 플러스 개념이죠. 그죠? 플러스 개념. 근데 나는 그렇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니까 뭐야? 이 전체는 전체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래서 전체 글 요지인 삼쾌는 멋지지 않다라는 내용과 같게 되는 거란 말이야. 요런 걸 마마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문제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이거 했는데도 구분이 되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쭉 읽어보면서 보겠습니다. 선택지에 가서 딱 보니까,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이거 that 나오고요. 자, 스포츠 신문 작가들이, 기자들이, 어, are much read, 어, 음, 읽혀진대요. 많이. 그러나 등위 접사 나왔습니다. little 부정 개념이네요. 자, 거의 뭐뭐 한다. 그런데 어, 여기 어, 뭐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마이너스 들어갈지 플러스가 들어갈지는 우리가 이제 지문을 보면서 읽어봐야 되겠네요. 그런데 보니까 스포츠 신문 작가. 아, 스포츠 신문 작가를 얘기하려는구나. 알겠죠? 자, 가봅니다. 자, there is 뭐뭐가 있습니다. something 뭔가 있습니다. 깊이 아주 모순되는 역설적인 것이 있습니다. 역설된다는 얘기는 아, 두 가지가 나오겠구나. 모순되는 게 있다. 두 가지가 비교 대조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에 대해서 그러냐? 뭐에 대해서? 자, 직업적인 어떤 status 하면 뭡니까? 지위, 상태, 그죠? 자, 스포츠 언론에, 그죠? 스포츠 언론의 전문적인 지위에 있어서 어떤 모순이 있는 뭔가가 있다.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게 있다. 자, 특히 어디 매체에서, 뭐에 인쇄 매체에서 말이죠. 그죠? 신문 같은 거. 자, 그 다음 문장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문장이 읽는데, 아, 이 글은, 이 글은, 이 글은 스포츠 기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뭔가 직업적인 상태에 있어서 뭐가 모순되는 게 나오겠구나. 그죠? A, B 두 개의 개념이 서로 대비되는 개념이 나오겠구나. 뭐 이 정도 우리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in discharge. 자, 요 단어를 주어졌습니다. 이행하다. in ing 하면 뭐뭐 할 때, 뭐뭐 하면 있어라는 뜻이죠. 그들의 일반적인 책임을 이행한다는 얘기 뭐 일을 할 때 뭐에 description and commentary. 자, 논평과 description, 서술 기술 묘사라는 뜻이죠. 이런 할 일 때에 자, 작가 리포터들의 어카운트, 설명, 말, 뭐 스포츠 행사에 대한 이것들이 아, consulted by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잠깐 이 수동태가 지금 이 지문에서 이 지문에서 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수동태 해석하는 방법을 잠깐, 어, 어, 잠깐 여기, 여기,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 보니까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so after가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음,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그죠? 여기 있구나, 이렇게, 요런 것도 나오고요, 그죠? 자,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여러분 피자, 어, 어디 보냐면 육십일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육십일 페이지 이동. 여러분 수동태는 자, 사십칠 강에서 우리가 이제 이미 강의가 올라가져 있는 공부했던 부분인데 수동태 고치는 건 나는 편지를 썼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편지를 주어로 뺍니다. 자, 그래서 동사는 be 피피가 됐고요. 주어는 by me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편지는 쓰여졌다 나에 의해서 이렇게 되지만 이것을 이 수동태 문장을 능동태로 해석하는 방법, 이것을 제가 수능 해석이라고 합니다. 수능 해석, 알겠죠? 자, 이렇게 한다는 얘기인데 뭐냐면 얘가 주어죠. 주어인데 be 피피 수동입니다. 수동, 그죠? 그래서 여기다 주어 얘가 원래 목적어를 였기 때문에 주어를 혹은 에게, 에게란 말은 아, 나중에 에, 강의 들으면 나옵니다. 강의를. 자, 주어를 에게 한 다음에 뭐뭐 한다는 능동이죠. 요렇게 해석하라는 얘기죠. 요렇게 써 있지만 주어를 갖다가 주어를 혹은 에게 조사를 붙이고 이렇게 써 있지만 능동으로 썼다 이렇게 해석하라는 얘기입니다. by me는 내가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자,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요 강의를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laugh at이 자동사에서 전치사 써서 전체 타동사 개념이 된 거거든요. 비웃다. 그들은 비웃었다. 그를, 그죠? 자, 그가 주어로 빠졌고요. be 피피 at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by 나왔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be 피피가 나오고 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전치사가 이렇게 나온다. 전치사가 그러면 아, 원래 동사가 laugh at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얘는 주어였던 거고요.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 다시 돌아갈게요. 자, 지금 이 수능 기출 문제 하는 건 여러분 책에 없습니다. 없는 거예요. 알겠죠? 자, 가볼게요. 자, 리포터의 설명이 있습니다. 주어예요. 그 다음에 be 피피 나왔습니다. 자, be con, 아, consult 하면 어, 누구에게 문의하다, 상담하다, 그 사람을 찾아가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by가 얘가 원래 주어였던 거죠. 그러니까 리포터의 설명 글을 be 피피 수동 찾아보고 문의한단 말이야. 누가? 스포츠 팬들이. 어, 당연하네요. 그죠? 이랬습니까? 어허, 지금 모순이 나와야 됩니다. 역술된, 여, 여, 어, 그, 그, 안 좋은 게. 근데 딱 보니까 while이 딱 보여요. 아하, 반면에, 그렇구나. 아, 필자가 지금, 아, 모순되는구나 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모순되는 내용이 뭐냐? 아, 첫 번째에, 아, 가. 음, 사람들이 많이 그 사람들이 그를 찾아서 찾아가서 읽는구나. 그 다음 while이 나온 다음, 나온 다음에 아, 모순되는 다른 내용 나가 나올 거구나 라고 예상을 하겠죠. 저도. 그죠? 자, 보겠습니다. 실제 어떤지.
자, 그런데 실제는 제가 이 짝대기 거는 이유는 이게, 이게, 이게 대조가 아니야. 진정한 대조가 아니에요. 자, 그들의 넓은 어떤 언론의 역할에 있어서 광범위한, 자, 커버가 다루답니다. 스포츠를 다루는 그들의 많은 여러 어, 형태로, 어, 여러 형태로 스포츠를 다루는 어떤 그들의 광범위한 어, 언론의 어떤 역할에서 스포츠 기자들이 아, be among 하면 뭐뭐 사이에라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뭐뭐 사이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뭐뭐 주어는 뭐뭐 사이에 있다. 혹은 주어는 뭐뭐 중에 속하다. 뭐뭐에 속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스포츠 작가들은요, among 가장 눈에 띄는, 자, 여기 뒤에는요, 뭐가 빠진 거예요? 작가들, 저널리스트, 기자들이 빠진 겁니다. 모든 현대 작가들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고 눈에 띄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야. 어? 지금 여기 가에서 뭐였어요? 어, 사람들이 이 사람들 글을 설명을 많이 읽으려고 한다. 플러스 개념이 나왔죠. 그죠? 그럼 모순되면 이 나의 마이너스 개념이 나와야 되는데 뭐야? 어? 이 스포츠 작가들, 기자들, 현대 작가들 중에서 가장 눈에 두드러지는, 아, 그죠? 인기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여기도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연계, 우리가 이제 혼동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rumination, 우리가 앞에 단어 했습니다. 생각, 그죠? 뭐의 생각? 엘리트 클래스, 누구의 유명한 명사 스포츠 기자들. 어, 그래요. 이 사람 아주 가장 눈에 띄는 사람들이라니까? 이 사람들은 are sought after. 여러분, 이, 이게 seek, seek, 추구하다 after입니다. seek after, 알겠죠? 여러분, look after가 뭡니까? look after가 look이 자동사니까 전치사 써가지고 뒤에 명사 쓴 거거든요. 누구를 돌보다는 뜻이죠. 뭐뭐 뒤를 따라서 추구한다. 이게 추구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수동태 잠깐 했지만 칠판 지울게요. 수동태 했지만 be sought after 이렇게, 그러니까 seek after가 원래 동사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by 얘는 뭐야? 원래 주어였던 거고. 그러면 자, 주어를 에게 뭐뭐 한다고 그랬죠? 이 사람들의 생각을 많이 뭐 한다는 거야? 추구한대. 누가? 큰 대형 신문사들이, 그죠? 우리 뭐 무슨 사 무슨 사 언론사 있잖아, 그죠? 그런 사람들이 얘 사람 얘들의 생각을 추구하고 자꾸 찾아. 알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문법적인 얘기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의 돈 되는 계약이 뭐야? 뭐야? 이게 이제 분사구문입니다. 부러움, 부러움의 부러움의 대상이야. 동료들의 누구? 다른 분야의 언론의 다른 분야에 있는, 알겠지? 이런 사람들의 그 그러니까 뭐 스포츠도 뭐 문화, 정치 분야의 기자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런 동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와우. 그러면 모순되는 게 나왔는데 지금 뭐야? 여기도 여, 여기 모순된다고 딱 처음에 주장을 했어요. 근데 어, 대비 나오면서 아, 가 나왔고 나 나에게 나왔는데 이 두 개가 다 뭐야? 기자들 좋다 플러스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를 빨리 잡아야 돼요. 아, 이 전체가 이 전체가 뭐야? 하나의 이야기예요. 이 전체가 이 전체가 하나의 얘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예시 나오죠. 그러면서 이 예시 그러나잖아. 이거 진정한 역접 아닙니다. 글 읽어보면 자, 여기 지금 처음에 A라고 모순된다 얘기 나왔죠. 이 글은 어떻게 전개되게 되냐면 마지막에 어떻게 나, 끝나냐면요. 마지막에 이 부분이 역시 똑같이 모순된다 A로 끝납니다. 이것도 가짜 역접이에요. 가짜 역접, 가짜 역접. 어, 여러분 역접을 잠깐 어, 볼 텐데 음, 페이지 이백육십 페이지 잠깐 볼게요. 이백육십 페이지 이동. 자, 보면 지금 연결어, 기능어 여기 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런 거. 그래서 역접 있죠. 예, 이런 거. 이런 게 진짜가 있지만 가짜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자, 결과 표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 비교 대조가 있는데 여기에도 제가 써놓진 않았지만 어, 지금 while 나오죠. 반면에 부사접사인데 이런 거 있죠. on the contrary. 이런 것도요. 어, 가짜, 가짜 비교 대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뭐 이거는 뭐 그 역접이라고 봐도 상관없지만 여하튼 간에. 알겠죠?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가짜가 있다. 가짜가 있다. 가짜가 있다. 삼백십사. 자, 가보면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러나가 나왔어요. 그래서 뒤에 어떤 글인가 봐봅시다. 스포츠 기자들이 말이죠. Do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어떤 지위, 입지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들의 직업에서. 자, that, 이 대시 관계대명사고요. 자, 일치하는 크기에 그들의 독자층과 그다음 독자층이 넓잖아. 그죠? 독자층이 넓죠. 그다음에 그들의 paycheck, paypack 이거 월급이거든요. 그들의 독자층 크고요. 많고요. 독자, 어, 월급 많이 받아요. 이거와 일치하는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지 않대. 와우! 그렇구나. 이제, 이제 이 부분부터 뭐야? 모순되네. 또 다른 얘기가 나오는 거네요. 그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 옛날 말로도 그렇다는 거예요. 옛날 말로 어, 볼 때, 아, 이런, 어, 이런 거에 일치하는 어떤 그런 이 위치를 가지고 있지 않대. 자, 옛날의 말이 뭐냐면, 뭐라고 했냐면, 이 뒤에 대시 나오는, 이게 동격의 that입니다. 이게 요 old saying과. 자, 스포츠라는 것은 뭐다? 장난감 부서야. 아유, 애들 장난하는 부서야. 뉴스 미디어에 말이죠. 대박. 자, 그래서 어, 기꺼이 뭐냐면 hand, hand가 여기선 어, 손이 건네다 타동사 아닙니까? 아니에요. 목적 없잖아. 그죠? 목적 없잖아. 없잖아. 그죠? 그래서 뭐야? 얘는 건네지는, 서로 오고 가는 뭐로? dismissal. 자, 발음도 마이너스 개념이 있네요. 그죠? 이게 이제 무시, 해고.
이런 뜻이라고 그랬잖아. 무시, 뭐의 무시? Of를 기점으로 동목관계가 됩니다. 동목관계. 가치의 무시, 가치를 무시해버려. Of 전치사 뒤에 관대 완 왔습니다. 스포츠 기자들이 하는 것, 그것의 가치, 그것의 가치를 무시해버린다는 거야. 그런 걸로써 뭐야? 아주 쉽게 건네어지는 어떤 이런 이런 말, 이런 표현 알겠죠? 스포츠는 이런 것이다. 장난감 부서다. 라는 오랜 옛날 말로, 알겠죠? 어? 옛날 말로, 옛날 말로, 이런 옛날 말로, 이런 어떤 이런 월급이나 이런 거에 상응하는 어떤 입지를 가지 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지금 칠판 지울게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잠깐 보면 여기 지금 어, standing 이런 말까지 필요한가? Standing 나섰죠. 여러분 여기 status 했는데 status 했는데 이게 지위라는 뜻이거든요. 이 에스에이티가 S, 에스티에이가 stand라는 어원이에요. Stand, stand. 알겠죠? 그래서 서 있는 그 사람의 지위, 상태를 나타낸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사람의 지위 상태를 나타내는 동일한 표현을 썼고요. 자, 그래서 아, 모순되는구나, 모순되는구나. 그러면서 이러한 꺼림, 이러한 꺼림, 뭐, 이 this, 이런 걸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죠? 지시형용사, 그죠? 이러한 꺼림은 뭐 때문에 썼을까요? 이러한 꺼림. 그래요. 이거, 이 사람들이 그 뭐야, 어, 무시한단 말이야. 그 사람들이 작, 스포츠 기자들이 하는 일의 가치를, 그죠? 이렇게 봤죠. 그죠? 그죠? 자, 뭐야? 어, to take, 스포, take A seriously 하면요. 뜻이 뭐냐면 A를 진지하게 생각하다는 뜻이에요. Take가 생각하다, 이런, 여기다는 뜻이 있습니다. 스포츠 저널 언론을 갖다가 진지하게 여기지 않는 이런 꺼림이 있어. 이것이 만들어 모순되는 결과를 말이죠. 자, 이 that도 동격이 되시네요. 어떤 결과를 만드느냐? 아, 스포츠 신문 작가들이, 자, be 피피 수동 나왔습니다. Read는 우리는 read가 나오면 맨날 뒤에 책만 나올 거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Read 뒤에 사람이 나오잖아요. 사람이 그러면 뭐냐? 이 사람 책을, 이 사람 글을 읽는다라는 뜻이 돼요. be 피피 수동입니다. 아까 수동태에서 어떻게 한다 했죠? 주어를 에게 뭐뭐 한다. 이 사람들 작가 글을 수동을 능동으로 많이 읽는다. 그러나 역접이 나오죠. 역접이 나와요. 많이 읽어. 이 부분은 지금 뭡니까? 아, 처음에 이 부분 있죠. 이 사람도 인기 있는 사람이야. 인기 있는 사람이야. 이거를 지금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많이 읽는다 받았죠. 그리고 but 그러나 이렇게 나오면서 little이 부사 표현으로 부정 표현이란 말이야. 알겠죠? A little이 있으면 긍정의 의미지만 거, 여긴 부사입니다. Little, 거의 뭐 된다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뭐야? 여기 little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어, 좋아. 그러나 뒤에는 뭐야? 잠깐 지울게요. 이 뒤에 전체는 뭐가 나와야 돼요? 이 전체 앞에는 플러스 개념이 나왔고 모순돼야 되니까 전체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잖아. 마이너스가. 그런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나왔네. 그러면 요 플러스 요 빈칸에 뭐가 나와야 돼요? 플러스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정답이 어, 이 번인데 지금 보면 이거 뭐야? 감지한다, 뭐 검열한다, 뭐 이런 얘기는 마이너스 개념. 자, 토론한다. 아, 이 사람 newspaper를 갖고 뉴스 어, paper를 갖고 막 사람들이 막 갑론을박 뭐 좋니 나쁘니 막 얘기해 토론해. 아유, 도전 이의 제기한다? 마이너스 개념입니다. 자, 이거 pay 하면 뭐야? 지금 여기 but 뒤에 병렬 구조로 지금 are가 빠진 거예요. 여기 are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가. are paid. 어, 돈을 받는다는 얘기네. 플러스. 그죠? 아, 존경한다? 플러스. 그죠? 근데 어, 돈을 많이 받는구나. 그래서 이거를 답으로 하는 학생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예요. 왜 이걸로 답이 했겠어요? 지금 이거 마, 마마프, 마, 마마, 어, 마마프 이 개념도 그렇지만 학생들이 이거예요. 월급, 그들의 월급이 나온단 말이야. 월급이 있는 나오는데 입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 아, 월급을 못 받는가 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럼 뭐 때문에 해석, 해석을 이렇게 한 거냐면 이런 거예요. 보세요. 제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어, 단어만이 아니라 문법 구조가 항상 병행이 돼야 됩니다. 요 대시에 뭐냐면 관계대명사로 선행사가 얘예요. 입지인데 어떤 입지를 갖고 있지 않은 거냐면 일치하는, 상응하는 뭐에? 그들의 독자층 수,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들의 월급의 크기. 이 사람들 월급 많이 받는다고 그랬어요. 위에 나왔습니다. 알겠죠? 월급 많이 받아요. 근데 월급 많이 받는 고액 연봉에 일치하는 입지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고. 알겠죠? 돈은 많이 받는 겁니다. 이미. 알겠죠? 그래서 뭐야? 이거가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수동이면 자, 여기 are가 있는 거라고 했어요. 자, 이 사람 어, 주어를에게 이 작가들을 뭐야? 존경한다. 근데 little이니까 거의 존경하지 않는다. 존경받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난이도가 네 번째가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글은 이 글은 이럴 것 같아요. 잠깐 요 마지막 요거만 볼게요. 음, 이백오십칠 페이지 보면 이백오십일 페이지 보면 어, 지금 처음에 처음에 모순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서 중간에 어, while과 yet 같은 거 쓰면서 그 모순되는 내용을 두 가지를 써줬어요. 그죠? 그리고서 마지막에 역시 모순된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정도 되는, 알겠죠? 그래, 어, 구성이, 알겠죠? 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